안녕하세요. 장고 플러터 연동 강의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강의 시작은 샵투스쿨 장고 캠퍼스를 만들고 보니까 장고의 REST API를 이용하면 모든 것들을 손쉽게 외부 플랫폼에서 활용할 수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학생들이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버킷리스트를 만들면 회원 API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얼마든지 실행 가능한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. 왜냐하면 요즘 머신러닝 관련된 API도 많고, 그래서 버킷리스트의 자연어들을 분석해가지고 실제 가능성 있는 솔루션들을 개인마다 제공이 가능하겠고요. 또한 요즘에는 뭐 상품들도 API로 제공이 많이 되니까 버킷리스트 따라가지고 예를 들어가지고 윈드서핑을 배운다면은 해당 코스나 장비 제공을 통해 가지고 수익 모델 구현도 쉽게 되고요. 그래서 그 작업을 위해 가지고 기본적인 장고 API 부분과 그 다음에 플러터에서 그 API를 받아서 처리하는 부분으로 만들게 됐고, 이것이 지금 무료 강의로 소개됩니다. 강의는 크게 두 파트로 돼 있어요. 장고 작업 부분하고 플러터 작업 부분. 여러분들은 필요한 거 바로 보셔도 되고, 만약에 플러터 같은 경우 설치는 안내를 안 해드리니까 그런 분들은 밑바닥부터 시작하는 모바일 앱 제작에서 설치 부분 보시면 됩니다. API가 프로그래밍의 패러다임을 바꾼 혁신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장고를 통해 가지고 아주 손쉽게 API를 만들어서 플러터라는 모바일 UI 프레임워크로 제작한 앱으로 연결하는 경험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런 경험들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추후 머신러닝 API 등 연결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 원하는 상상을 실제 현실에서 구현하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